의학의 시조라고 하면 히포크라테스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벌써 몇천 년 전에 의학의 체계를 세우면서 의사에게 세 가지 보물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의사에게 세 가지 보물이 있는데 첫째가 말이고, 둘째가 약이고, 셋째가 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의사조차도 약과 칼로 치료하기 전에 먼저 말로 치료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제 그런 의미를 갖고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경험 안 하십니까? 의사를 만났는데 말이 친절하면 더 잘 치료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무릎이 좀 안 좋아서 막 산을 뛰어다니다가 무릎이 안 좋아져서 결국은 이제 MRI까지, 통증이 좀 심하니까 이제 MRI를 찍게 되었습니다. 근데 의사가 얼마나 불친절한지 지금까지도 생각이 납니다. 여기 갔는데 너무너무 불친절한 거예요. 뭐 하나 물어보지도 못하게 하고, 물어보면 귀찮아하고, 뭐 말을 하나 해도 툭 또 던지고 아주 시니컬하게 말하고, 제가 <laughs> 정말 너무 기가 막혀서 아, 이런 데인가? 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뭐 반면에 우리 교회에서 의사이신 장로님, 집사님 그런 데 가보면 또 얼마나 친절한지 모르세요. 네, 붙잡고 얘기를 해주시고 들어주시고. 근데 제가 모르는 분들을 만나면 대부분의 의사들은 그렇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시간을 내어서 최소한의 말로 모든 걸 이제 해결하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의사들이 좀 그렇습니다. 한 번은 제가 또 예전에 발목을 아주 많이 다쳐서 농구하다 다쳐가지고 이제 또 다른 어떤 정형외과 가서 이 체외 충격파라는 게 있습니다. 따다닥 딱딱딱딱 하면서 이것도 진짜 아픕니다. 오늘 새벽부터 너무 아픈 얘기해서 죄송한데, 근데 이제 그 치료를 받기 위해서 그 병원을 한 달 정도를 일주일에 한 번씩 갔습니다. 그런데 밖에서 의사 선생님 이렇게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데 한 모녀의 이야기를 엿듣게 됐어요. 근데 어머니를 이제 딸이 데리고 온 건데 그 어머님한테 딸이 물었어요. 엄마는 왜 이 의사 선생님이 좋은데? 그랬더니 뭐 아픈데 잘 치료해? 잘 아셔? 뭐 이렇게 묻는데 그분 어머님께서 연로하신 분인데 뭐 다른 말씀 안 하시고 의사 선생님 참 친절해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때 좀 깨달은 게 많았습니다. 결국은 잘 치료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친절하신 것이 참 중요하다. 그런 말이, 따뜻한 말 한마디 듣는 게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말이 인격인 것이 동의가 되십니까? 말이 인격이라는 것. 거친 말을 내뱉고 욕하고 입에 담지 못할 말을 하는 사람은 인격이 고귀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 때는 그렇게 다 말했어. 이런 거는 변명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 그렇게 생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깡패들은 깡패의 말을 사용하고, 사기꾼들은 사기꾼들의 말을 사용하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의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험담하는 사람들은 영원히 그 언어를 버리지 못하고, 거짓말하는 사람들도 영원히 그 언어를 버리지 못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을 요한복음은 전혀 다른 관점으로 다룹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학적으로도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을 따로 나눠서 말합니다. 공관복음은 같은 관점으로 봤다라고 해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고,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에 속하지 않습니다. 관점이 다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얘기하지 않습니다. 뭐 베들레헴이든 예루살렘인지 나사렛인지 다루지 않습니다. 누가 찾아왔다? 요한복음에 그런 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동방 박사가 왔다, 들판에 목자들이 노래를 했다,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요한복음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의 핵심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하는 것이 이 성탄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근데 우리 성탄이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별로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 말씀이 육신이 되셨지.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라는 것이 어떻게 들리겠습니까? 처음 믿은 지 너무 오래되셔서 잘 모르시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 로고스 철학과 로고스 신학에 대한 전혀 context가 없는 사람들이 그냥 말씀을 읽고 있는데 이 구절을 만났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야 뭐 로고스 철학이 어떻게 되고 여기 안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고 이 깊은 얘기를 나눌 수 있겠지만 초보자들에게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보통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부모의 DNA를 어느 정도 물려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외모로도 나타나기도 하고 성격으로도 나타나기도 하고, 여러분 희한하죠? 왜 성격을 닮나? 근데 그게 다 우리 DNA 안에 있으니까 이게 옮겨지는 겁니다. 또 다양한 곳에서 그런 유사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DNA, 하나님에게는 뭐 DNA라는 게 존재하지도 않겠지만, 그래서 그걸 물려받아서 좀 닮았다, 성격을 좀 닮았네, 얼굴을 좀 닮았네, 이런 것으로 얘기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오히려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할렐루야. 명쾌하게 예수님의 오심의 사건을 단순하게 이렇게 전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말씀이라는 것은 그냥 DNA 정도가 아니라 말씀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말합니다. 다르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셨다 예요. 말씀이라는 것은 그 말씀 안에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능력까지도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서 말씀이신 것을 얼마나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까? 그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위로가 있고 그 말씀 안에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이 하나도 빠짐없이 어느 정도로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유사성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한 가지도 빠짐없이 육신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것, 주님의 말씀과 주님이 행하신 능력과 주님을 보여주신 사랑과 긍휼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전부입니다. 예수님 말씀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고, 예수님의 성품 안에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있고, 예수님의 인격 안에 하나님의 인격이 들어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오셔서 행하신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는 하나님을 닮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겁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 가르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신 거예요. 팔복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천국의 비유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다 하나님이신 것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을 그대로 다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은혜와 진리가 부족함 없이 뭐라고요? 충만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충만한 겁니다. 우리에게는 충만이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면 많다 정도입니다. 충만하다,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충만은 우리 사람이 생각하는 충만보다 훨씬 더 충분한 것을 말합니다. 부족함이 하나도 없다, 완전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완전하게 있으신 겁니다. 전혀 부족함 없이, 하나도 빠짐없이, 단 0.1%도 다름없이 하나님의 영광이 그대로 있습니다. 하나님께 충만하셨던 은혜와 진리가, 그리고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은혜와 진리는, 제가 예전에 한번 에베소서 말씀 나누면서 이 은혜와 진리에 대해서 여러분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은혜와 진리는 한 쌍으로 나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밤과 낮을 창조하시고 육지와 묻과 바다를, 물을 창조하신 것처럼 은혜와 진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완전한 쌍으로 존재하는 성품입니다. 여러분 늘 이런 거 많이 들으셨잖아요. 진리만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다 죽는 겁니다. 우린 주님의 진리 앞에 부족하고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에게는 완전한 은혜가 함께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죄인이고 그렇게 부족하고 형편없어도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로서 우리를 덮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에게는 완전한 진리가 함께 하시다는 거죠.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똑같은 은혜와 진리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죄 많은 여인을 덮어주시고 또 가셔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이것이 전혀 모순됨 없이, 전혀 서로 부딪힘 없이 완전하게 존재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한 가지에 치우칩니다. 어떤 분은 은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교회도 미국 교회의 한 가지 단점을 말하자면 너무 은혜만 많아요. 다 괜찮대요. 괜찮아, 다 괜찮아. 뭐 죄도 괜찮다고 하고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고. 또 반면에 어떤 교회는 진리의 칼날에 그냥 매일같이 진리의 칼날을 갈아가지고 이 죄인들아 그래가지고 쑤시고 다니는 거예요. 아침부터 너무 거친 말들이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우리 명성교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이 안에는 죄인들을 품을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하고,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말할 수 있는 진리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서로 서로 부딪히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에 비해서 은혜가 부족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보여주셨던 그 헤세드, 사랑과 긍휼과 용서하심과 돌보시는 마음이 예수님 안에서 완전하게 존재했고, 그것이 예수님의 삶 가운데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이 사셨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행하신 일들과 보여주신 기적들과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나온 것처럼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아버지의 영광이 그 독생자 안에 그대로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 그래요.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만한 아들 없다고. 그렇죠? 아버지들 기쁘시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정말 맞는 말일 때가 많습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저 또한 그렇습니다. 저는 물론 여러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부족하다고 해서 맨날 사무실 들어가서 나는 부족해, 나는 부족해 막 이러고 있진 않습니다. 저는 부족해요. 그러나 괜찮아요. 왜냐하면 내게 주신 은혜가 있으니까. 내게 주신 은혜로 살아가는 거지, 뭐 남들보다 부족하다고 해서 맨날 나는 부족해서 어떻게 하지 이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목사로서 많이 부족하지만 내게 주신 은혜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로 만족하고 감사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제가 원로 목사님의 목회와, 오늘 또 마침 안 계셔서 너무 제가 이 말이 편합니다. 원로 목사님의 목회와 말씀의 사역과 선교의 사역과 그 정말 진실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걸 원하시면 안 돼요. 제가 좀 닮은 게 있어요. 저 요즘에 어떤 목사님들 만나면 아, 김하나 목사 요즘 나이가 좀 들더니 김사원 목사님 닮아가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별 외모는 그렇게 닮고 싶지 않은데 닮아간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닮아가려고 노력해도 원로 목사님의 그 큰 목회의 자취를 절대로 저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아버지만한 아들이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아들이신 겁니다. 아버지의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서 온전하게 구현되고 실현되고 또 우리가 그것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오셔서 온전함을 보여주신 유일무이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과 그 충만했던 은혜와 진리가 예수님 안에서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이 초보자를 위한 성탄절입니다. 성탄의 이야기를 동방박사 찾아오고 들판의 목자들 노래하고 베들레헴 가서 방 있소 방 있소 찾아다니면서 말 구유에 예수님의 태어나신 것으로만 알고 계셨다면, 오늘 이 말씀이 그 성탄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럼 그 초보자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꼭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우리 가운데 인간으로, 사람으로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결론을 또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 대림절에 이제 성탄절이 일주일도 채 안 남은 이 시점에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존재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흡사한 것이 있다면 우리의 말 안에도 우리의 인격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말 안에 우리의 인격이 투영이 됩니다. 우리의 존재가 우리 말 안에 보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가치가, 우리가 뭘 중요하게 여기는지 다 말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요즘에 주례할 때 이 부부에게 결혼의 반은 말이다 라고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결혼의 반은 말이다. 어떤 말을 주고받느냐가, 다시 말해서 어떤 인격을 주고받느냐가 결혼의 성패에 깊은 관계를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말이 존재이고 말이 인격이기 때문입니다. 이 대림절에 여러분의 말이 주님의 말씀을 닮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이라도 우리 안에 성화된, 우리 안에 육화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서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세상이 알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세상이 알 수 있도록 이 대림절에 여러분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을 닮아가는 놀라운 성탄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